안녕하세요, 화니사랑입니다. <laughs> 이렇게 계곡식당 앞쪽에 5통이 있는데, 이 통들은 전부 올 봄에 제가 분봉을 받아 가지고 산에 올려놨다가 꿀을 채밀하고 혹은 채밀하기 전에 가지고 내려와서 이쪽에서 채밀을 하고 월동 준비를 마치고 이곳에서 겨울을 날 예정이에요. 네, 보면 해가 지금 이렇게 뜨거든요. 이쪽은 제가 12월 달쯤 추워지면 벌들이 활동이 없으면 저쪽 가게 뒤에 뒤쪽에 반그늘, 반음지 쪽으로 얘네들을 옮겨요. 얘네들이 올해 분봉을 받아서 사각벌통에서 제가 이제 적응이 되고 나서 5월 달쯤에 저만의 봉장으로 다 올렸던 그런 벌통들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이 통들은 제가 한 두세 칸 정도 다 채밀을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얘는 제가 대준 거고 한 세네 칸 정도 놔두고 위쪽에 이제 두세 칸 정도를 다 채밀한 그런 통들이에요. 지금 이렇게 제가 이 통들을 한 보름 전쯤에 내렸는데, 내리는 영상은 제가 영상을 찍긴 했는데 올리진 않았었어요. 왜냐면 특별히 뭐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오늘이 11월 4일인데 이게 너무 날이 따뜻해요 요즘. 긴 겨울이 4달, 2월 달까지 하면 4달을 나야 되는데 빨리 겨울 준비를 해서 얘네가 월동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이쪽에도 벌통들이 여러 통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사각벌통부터 여러 통이 있죠. 이 통들은 역시나 다 산에 있던 거를 제가 꿀을 채밀을 하고 이제 월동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너무 따뜻해서 벌들이 뭐 지금 이 통도 채밀을 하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칸인데 제가 세 칸을 놔두고 위에 세 칸을 채밀을 하고 세 칸을 놔두고 이 한 칸은 제가 대준 거고요. 근데 얘네는 이제 먹이꿀을 보충해 주지 않은 벌통이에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가 그거 좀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지금 환태통들이 이렇게 있죠. 얘네들은 제가 채밀을 아예 안 한 애들이에요. 여기도 그렇고 뭐 채밀을 하면 저는 이제 꿀 판매가 많이 있고, 꿀을 올해도 판매가 끝났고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제가 꿀을 많이 못 드렸거든요. 꿀이 많이 없어서. 근데 제가 만약에 꿀을 판매할 목적이었으면 얘네가 이 정도 차도 제가 다 꿀을 채밀을 했을 텐데 얘네는 꿀을 채밀하지 않았어요. 전부 다. 이 환태통들은. 왜냐면 지금 여기서 이제 월동을 나고, 내년에 이제 종벌로 쓰려고 채밀을 해서 지금의 제가 이익을 볼 수는 있지만, 벌들도 안 좋고 그렇게 하게 되면 그래서 채밀을 하지 않았던 거고, 이 통들도 제가 분봉벌로 있던 거를 산에 올려놨다가 다시 내린 거예요. 이 통은 여기 있었어요. 사각벌통 중에서 이 통은 이 자리에 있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인데 제가 얘는 꿀이 많이 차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위쪽에 세 칸의 채밀을 하고 제가 네 칸을 남겨놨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 통이 제가 이 통을 보여드리면 지금 두 칸이잖아요. 하나, 둘. 이 통을 제가 뒤집어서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두 칸이에요. 두 칸인데 벌들은 많이 있죠. 지금 어휴, 두 칸인데 굉장히 묵직해요 지금. 근데 얘가 이제 두 칸인 게 오늘 제가 영상을 찍은 이유예요. 이게 지금 왜 두 칸이고 얘가 어떻게 월동을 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제가 이제 이렇게 두 칸인 상태에서 산에서 가지고 내려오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한 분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영상 좀 빨리 올려달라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쪽부터는 이렇게 5칸, 4칸 이렇게 있는데 이 통들은 전부 다 저 통처럼 2칸짜리였어요. 여기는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통은 제가 산에서 벌을 받아 가지고 2칸으로 가져와 가지고 와서 이제 꿀을 올려준 거예요. 이렇게 먹이꿀을. 이쪽도 그렇고. 근데 이제 저 통 한 통은 제가 올려주지 않았는데 뭐 이게 별로 특별할 게 없어서 저는 올려드리지 않았었는데 이거를 자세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얘는 이 꿀은 얘네들이 토종벌인데 얘네들은 먹이꿀이에요. 이게 토종벌, 토종꿀 채밀을 다 하고 지금 2칸인데 저는 올해 이제 이걸 많이 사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얘도 2칸인데 저한테 이제 이런 게 올해 2칸짜리가 한 13개 정도 있었어요. 이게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이렇게 사각벌통이 여러 통이 있는데 무안군이나 장수말벌 피해를 받던 그런 벌집들에서 먹이꿀을 제가 빼왔던 거예요. 얘네는 실상 이렇게 지금 꿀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꿀이 많이 있거든요. 이건 그냥 토종꿀이에요. <laughs> 토종꿀, 얘도 토종꿀인데 <laughs> 얘는 진짜 좋은 토종꿀이죠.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채밀을 하지 않았냐면 이렇게 부족한 벌통들한테 먹이 공급을 얘로 해주려고 12개, 그러니까 한 24칸 정도가 있었는데 지금 다 올려주고 저 통 하나랑 지금 아직 몇 통이 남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얘는 먹이꿀로 판매되는 벌집이라 요거는 제가 이제 따로 구입을 해온 거고요. 얘도 쓰고 얘도 쓰고. 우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제 환태통에서 채밀을 하면서 벌을 이쪽으로 이제 받아가지고 오는, 네, 이렇게 이 상태입니다.
뭐야.
이 상태에서 위쪽에다가 이제 얘를 올려주려고 하는 거죠. 뭐 이게 대부분 다 아시는 거예요. 아시는 건데 이거를 되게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어떻게 하냐.
<gasps>
얘네는 전집에서 온 애들이야. 네. 아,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네, 딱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덮여지면 이 벌집에 나열된 모양과 얘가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제 영상 한번 찍어보세요. 이렇게 벌집이 올라가면 벌들이 다니는 통로가 확보가 되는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벌집이.
아.
예, 저도 이거를 제가 한 3, 4년 전, 4, 5년 전에 이 상태에서 올려주니까 어느 그 벌이 잘 하시는 분께서 그렇게 올려주는 것보다 이렇게 올려줘야 벌들이, 예, 집을 막히지 않는다.
아.
집이 이렇게 올려줘야 통로가 막히지 않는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그때는 잘 이해를 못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올려줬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봄에 이거를 한번 이제 이 상태에서 올려줬다가 봄에 되면 얘를 다시 떼어버려요. 얘는 떼어버리고 이제 밑으로 벌집을 받쳐주잖아요. 떼어버리는데 한쪽에 벌이 굉장히 많이 뭉쳐 있는 거예요.
<gasps>
왜냐면 얘네가 미로처럼 이렇게 막혀 있는 집에 들어가서 외통수에 걸려버리는 거야, 벌들이. 그래서 올려줄 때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올려주게 되면, 예, 걸리는 게 없죠.
음. 지그재그식으로. 음. 아, 걸리는 데가 없다는 말이죠. 음.
예, 이렇게만 해주면 됩니다. 뭐 별로 특별할 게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그것도 굉장한 팁이더라고요. 예.
팁이네요, 진짜.
네, 이렇게 뭐 간단하게 두 칸이 있던 데에다 먹이꿀을 두 칸을 올려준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올릴 때 저한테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게 왜 월동 포장을 안 하냐. 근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월동 포장은 저는 12월 좀 추워진다 싶으면 지금은 한 장, 두 장 정도는 뭐 해줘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원래 뭐 늘상 여름에도 이렇게, 예? 사료포대 한 장을 해주는 거는 좋으니까. 근데 얘네가 추울까봐 겉포장을 해주고 하는 거는 가뜩이나 나이도 푸근한데 괜히 더 막 과보온하는 것 같아서 지금은 해주지 않고 12월쯤. 그리고 여기서 보면 해가 여기는 2시 반 정도? 2시. 겨울에는 1시 정도면 해가 넘어가거든요. 얘가 지금 북향이에요. 이렇게 이쪽으로. 그래서 제가 월동을 할 때 항상 이런 자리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한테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서 이게 한 가지예요. 왜 따뜻한 데 두지 않냐. 근데 얘네는 이 상태에서 겨울을 나면 안에서 활동을 많이 안 하면서 내년 봄까지 가는 게 좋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가 만약에 지금 해가 저긴데 해가 만약에 이렇게 비친다 그러면 낮에는 영하래도 춥지 않은 애 같으면은 벌통 내부가 굉장히 따뜻하고 뭐 덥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런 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활동을 하거든요. 네? 얘네는 가급적이면 활동을 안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제 벌통이 저기 앞에 있거든요. 저기는 해를 늦게까지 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쪽에서 월동을 했다가 여기서 이제 봄에 제가 이제 저만의 봉장으로, 근데 이제 제가 벌통을 다 내린 것도 아니에요. 지금 환태통도 산에다 놔둔 것도 꽤 여러 통이 있고 사각벌통도 꽤 여러 통이 있는데 내리는 거와 내리지 않는 거의 차이도 있어요. 여기는 지금 제가 제 가게이기도 하지만 분봉이 나면 이렇게 붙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분봉벌을 받아서 산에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봄 되면 얘네가 분봉이 나기 전에 이 벌통을 제가 산으로 옮기는 애들도 있어요. 예, 그런 데는 저만의 봉장 근처에 제 좋은 설통 자리에 벌통이 많이 있는 데는 제가 이거를 그냥 갖다 놔요. 거기다 갖다 놓으면 얘네가 분봉이 나서 그쪽에 들어갈 확률이 높고, 그리고 이제 얘네를 아예 내린 통들은 거기서 분봉이 나면 근처에 재벌통이 없거나 재벌통이 있어도 확률적으로 좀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이쪽으로 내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겨울에 보냈다가 나중에 봄 되면 이제 저만의 봉장으로 가거나 하는 겁니다. 작년 겨울에도 영상을 올렸지만 과보온해도 안 좋고, 먹이장 올려주는 거에 대해서 저는 지금 2장을 올려줬는데, 저는 2장을 올려주는 경우도 많이 없어요. 거의 1장, 2장. 근데 3장 혹은 3장 이상 올려주는 데는 100% 낮에 굉장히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때에, 벌통이 있는 거거든요. 벌이 꿀을 먹어서 아깝다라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활동을 많이 안 하는 게 좋아요. 이제 내년 봄까지는 겨울에 활동을 안 하다가 해 좋은 날, 푸근한 날 이렇게 똥 싸러 나오고 하는 게 좋은 거지, 계속 뭐 왔다 갔다 되면 얘네가 집을 못 찾아오거나 밖에서 얼어 죽는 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 통들은 다 그런 통들이에요. 제가 이제 뭐 영상을 꿀채밀은 할 게 없어요. 이제 그동안에 꿀채밀을 다니면서도 뭐 빈벌통도 많이 나왔고, 뭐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에만 의미를 두면 제가 영상을 막 올릴 텐데, 뭐 빈벌통을 보여드렸으면 그 다음에 또 빈벌통 보여드리기도 그렇고 해서, 예, 제가 근데 저는 올해 꿀은 잘 된 통과 안 된 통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예, 그래도 뭐 꿀이 많이 나오면 좋겠지만 뭐 안 나오는 것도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예, 저는 이 상태에서 겨울에 이제 특별히 해줄 건 없고, 다음 달쯤에 이제 월동 포장하는 거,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이렇게 터널 만들어 주는 거, 예, 그런 거 이제 영상 있으면 중간중간에 좀 영상 올리고, 영상이 많이 올릴 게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저는 또 그때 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